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
너희들끼리 가서 구경해. 난 해등절엔 관심 없어.
<laughs> 노점을 만드는 김에 위에 <laughs> 참
음, 행인 두부. 전에 소한테도 대접했었어.
행인 두부랑 흘호어구이? 좋아. 마침 객잔. 그럼 너흰 가서.
또 무슨 일이지? 사람 많은 곳은 싫다니까 너희들끼리 놀다 와. 그게 무슨 말이야? 옮겨와?
<laughs> 그러니까 객잔 밑에 맛있는 거랑 소등을 잔뜩 준비해놨다고. 사람도 별로 없어. 빨리 내려가자. 음식 다 식겠어. 어때? 널 위해 해등절을 옮겨와 봤어. 되게 맛있어 보이지?
이게 너희가 옮겨온 해등절인가? 인간은 왜 항상 이런 괴이한 행동을 하는 거지? 그런가? 인간의 마음은 정말 헤아리기 어렵군.
<laughs> 나 먼저 먹는다. 하, 맛있는 것도 먹었으니까 이제 명소등 보러 가야지.
너희 둘이 가. 난 그런 거에 관심 없어.
맞아. 같이 가서 보는 건 싫어도 데려다 줄 수는 있잖아. 여기서 리월항까지 가려면 얼마나 멀고 험한데. 그치? 엄청 위험하다고. 아, 시내까지 갈 필요 없어. 리월항 밖까지만 데려다주면 돼. 응,
아, 좋아. 그럼 리월항 밖까지만 데려다 주지.
응. 어서 출발하자.
여기까지만 데려다 주지. 시내엔 안 들어갈 거야. 할 말이 아직 남았나?
해등절을 기념하는 영웅에 분명 너도 포함될 텐데 왜 보러 가길 꺼리는 거야?
난 사람이 많은 걸 좋아하지 않아. 아무 걱정 없이 평화로운 사람들. 난 그들과 달라. 난 오랫동안 사륙을 해와서 그런 고행엔 익숙해졌어. 행복한 사람과 같이 있어봤자 난 이 얘기는 그만하지. 그럼 이만. 시끌벅적한 게 그렇게 좋은가?
아, 이봐, 이건 그냥 시끌벅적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오락거리라고.
제대로 되니라. 됐어. 어서 등을 보러 가. 조심해. 위험한 일이 있으면 내 이름을 부르고. 언제 어디든. 네가 됐든 리월이 됐든 모든 등불과 평안을 기원하는 소원 모두는 이미 들었으니까. 네가 됐든 리월이 됐든 모든 등불과 평안을 기원하는 소원 모두는 이미 들었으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이곳은 해등절.
정말 시끌벅적한 걸?